안녕하세요. 코인우먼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육일 화요일입니다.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지난주 토요일 리플과 에스이씨 약식 판결 신청서 이의 제기에 대한 답변이 포함이 되어서 브리핑이 제출이 되었습니다. 에스이씨는 이번 브리핑에는 지난 십일월 초 뉴햄프셔 연방 판사가 에스이씨의 손을 들어준 LBRY 사건을 적극적으로 인용문으로 활용할 것이라는 것이 예상이 되었는데요. 실제로도 그렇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제가 보았을 때 전체 육십이 페이지 에스이씨 약식 판결 신청서 브리핑 중에서 약 스물여섯 페이지, 전체 페이지의 삼분의 일 페이지에는 LBRY가 최소 한 번 이상 노출이 된 것으로 확인이 되었는데요. LBRY는 블록체인 기반 파일 공유 및 결제 네트워크로 지난 이천이십일 년 삼월 에스이씨로부터 증권법 위반 혐의로 피소가 되었습니다. 에스이씨는 LBRY가 등록서를 내지 않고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투자자에게 천백만 달러 이상을 모금해서 자체 토큰 엘비씨를 발행했다고 주장하면서 소송을 제기했는데요. 해당 사건은 리플 사건과 비슷하기 때문에 LBRY의 소송 결과는 리플에 영향을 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가 되어 왔습니다. 그렇지만 지난 십일월 초 판사는 에스이씨의 손을 들어주었고요. 그렇지만 잘 아시겠지만 아직 소송이 완전히 끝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야 할 이슈들이 있습니다. LBRY 소송이 진짜 리플 소송과 연관이 많고 그래서 리플에 지대한 영향을 끼칠 것이냐, 이를 위해서는 리플과 LBRY 사건의 차이를 이해해야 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하위 테스트로 다시 돌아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증권이 성립하기 위한 하위 테스트 세 가지 요소가, 첫 번째가 돈의 투자가 있었고, 두 번째가 그 돈이 공동기업에 투자가 되었고, 세 번째가 파생되는 이익에 대한 합리적인 기대가 있었냐인데요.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상당 부분은 리플 커뮤니티 대표 존 디튼 변호사의 의견을 바탕으로 말씀드린다는 것 우선 말씀드리고 싶고요. 우선 LBRY는 하위 테스트 세 가지 요소 중에서 첫 번째와 두 번째 사항, 즉 돈의 투자가 있었고 그 돈이 공동기업에 투자가 되었다는 것을 인정을 했습니다. 즉 LBRY 경우는 엘비씨 토큰을 발행을 했고 그 이후에 그것을 통해 모은 돈을 가지고 콘텐츠 개발에 사용을 하였는데요. 이러한 부분들은 결국에는 하위 테스트의 첫 번째와 두 번째에 해당하는 것으로 평가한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리플은 이 부분부터 다른데요. 리플은 처음부터 하위 테스트 세 가지에 대해서 엑스알피는 모두 성립하지 않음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즉 리플은 엑스알피 레저의 기능 내에서 구현되는 엑스알피는 리플이 생기기 이전부터 구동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리플이라는 회사의 돈의 투자가 없었고 리플을 운영하기 위한 목적에서 엑스알피를 판매하거나 활용하지 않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LBRY는 리플과 달리 첫 번째, 두 번째 하위 테스트를 인정했다면 결국에는 하위 테스트의 세 번째 사항이 남은 건데요. LBRY는 공동기업의 투자로 인해서 파생되는 이익에 대해서는 합리적인 기대가 있었느냐 여부에 대해서는 LBRY는 엘비씨 토큰 보유자에게 이익이 있을 거라는 합리적인 기대를 제공하지 않았기 때문에 증권이 성립할 수 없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리플과 아주 약간 비슷한 부분을 찾는다면 에스이씨는 LBRY 씨이오가 이천십삼 년에 트윗과 이메일에서 LBRY와 LBRY 토큰의 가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적이 있는데요. 이는 토큰 보유자로 하여금 LBRY라는 네트워크의 생태계를 증가시킬 것이라는 메시지로 이해를 시키면서 토큰 보유자로 하여금 향후 이익에 대한 합리적인 기대를 하게끔 만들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리플도 비슷한 케이스가 있긴 했지만 그렇지만 리플은 법정 조언자들의 강력한 브리핑을 통해서 엑스알피는 리플이 아닌 엑스알피를 결제 송금 서비스 수단으로 활용되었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고 또 현재 비자와 마스터카드에서 엑스알피가 화폐 수단으로서 활용되고 있다는 점뿐만이 아니라 현재 유럽과 싱가포르, 스위스, 일본에서는 리플 엑스알피가 증권이 아님으로 인정되었다는 강력한 근거들은 LBRY와 동일하게 판결될 수 없는 이유라고 전문가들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위 테스트적인 면을 떠나서 리플 소송과 또 다른 점을 한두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존 디튼 변호사는 왜 LBRY 소송이 리플 소송보다 늦게 시작이 되었지만 먼저 끝난 이유에 대해서 의문을 가져야 한다고 했는데요. 그 이유는 에스이씨가 뉴햄프셔라는 아주 작은 지역을 선택한 이유와도 관련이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뉴햄프셔에는 에스이씨의 호의적인 판사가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정부에 유리한 판결을 내려줄 것이다 라는 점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 두 소송에 있어 변호사의 능력이 큰 차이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재판관이 라이브러리에게 비즈니스 모델에 대한 질문 등을 했지만 변호사는 대답하지 못했을 정도로 LBRY 변호사의 자질적인 문제도 리플과 큰 차이가 있는데요. 결국에는 리플과 같이 돈이 있어야 좋은 변호사도 선임할 수 있듯이 왜 대부분의 암호화폐 관련 기업들이 에스이씨 앞에서 그동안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즉 하위 테스트 요건과 관련해서 리플과 LBRY는 내용과 접근 방법이 각기 다르고 엑스알피와 엘비씨 토큰이 유틸리티로서 갖는 토큰의 의미도 서로 다르고요. 거기에 두 회사의 규모나 소송을 끌고 갈 수 있는 능력 등 전반적인 차이가 있어 보입니다. 토레스 판사가 LBRY 사건을 인용한 에스이씨에게 어떤 판결을 제시할지 알 수는 없지만 법리적인 부분에서는 리플이 라이브러리뿐만이 아니고 에스이씨에게도 상당히 앞서 있는 것은 맞는 것 같습니다.
씨엔비씨 매드머니 진행자 짐 크레이머가 투자자들에게 보유한 암호화폐를 매도할 시간이 아직 남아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짐 크레이머는 월가 투자은행인 골드만삭스 출신으로 현재는 미국 대표 경제 매체인 씨엔비씨에서 매드머니를 진행하면서 투자 전략을 제공하고 있는 인물인 것은 잘 아실 텐데요. 그는 끔찍한 포지션을 정리하기에 너무 늦지 않았다. 연준의 긴축 정책이 지속되는 한 투기성 자산에 투자해서는 안 된다. 일부 코인의 부풀려진 시가총액에 속지 말라며 엑스알피, 도지코인, 카르다노, 폴리곤 등이 훨씬 더 하락할 위험이 있다고 경고를 했습니다. 결국 엑스알피가 투기성 자산으로서 시총이 부풀려 있는데 연준이 긴축 정책을 계속할 것이니 엄청 떨어질 거다. 그러니 빨리 팔아라. 이 이야기인데요. 엑스알피가 투기성 자산이면 대체 나머지 만여 개에 가까운 암호화폐는 무엇이라고 정의 내릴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시가총액이 부풀려졌다는 것 역시 어떤 기준에 의한 것인지도 궁금한데요. 여기서 짐 크레머의 말에 동조가 되는 부분은 연준의 긴축 정책에 대한 지속적 우려 하나인데요. 이 부분도 십이월 에프오엠씨를 통해 향후 행보를 조금 더 확인해 볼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 마치 짐 크레머가 이천이십삼 년 일 큐에 살 것 같다라는 이야기로 들린다. 지금이 홀드할 때다, 더 사라는 거다, 트윗의 반응이 각양각색인데요. 작년 말에 돈나무 언니로 불리는 캐시 우드 아크 인베스트먼트 최고 경영자와 반대로 베팅하는 상장 지수 펀드를 출시해서 양호한 수익을 올리고 있는 터틀 캐피털 매니지먼트가 이번에는 유명 주식투자 방송인 짐 크레이머의 역 베팅하는 이티에프를 출시하겠다고 한 소식이 지난 시월에 있었는데요. 하다못해 캐시 우드의 역베팅하는 이티에프는 지금까지 육십칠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들이 투자하는 것을 반대로 하면 이렇게 돈을 번다는 이야기인데요. 짐 크레이머 관련 역베팅 이티에프도 고려하고 있다면 그동안 그가 말한 내용들 중에서 맞는 것도 있겠지만 얼마나 반대로 간 것들도 많았길래 이런 이야기가 나왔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만큼 투자라는 것은 그 누구도 정답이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인플루언서 혹은 전문가들이 제시하는 논리가 있다면 참고하는 것도 좋지만 그런 논리 바탕으로 투자자분들마다 개인적인 투자 기준이 있어야 함이 매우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코인우먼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